와, 저게 안 죽어?
죽여줘. 결과에, 결과에 죽여줘.
죽여줘? 한 번 더 크게 소리쳐봐.
죽여줘.
가자!
죽어줘가 아니었는데. 명령오류.
공 날린다, 공 날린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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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공 날리네. 맛있다. 너무 아프네.
어쩌다 마주친 그대 모습. 무조건 먹어, 이거. 냠.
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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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다.
까비. 아, 나 죽는다. 아우!
아, 진짜, 아야. 아깝다.
우후! 아.
아, 어, 어, 어. 다, 다, 다 딸피 하겠는데.
어! 아야.
아, 너무해.
에이, 나한테 왜 그러세요?
어.
어. 어. 어. Moving, moving, moving. 무! Moving, moving. 앞으로 무빙. 바로 뒤로 무빙.
오.
으아!
오. 빨리 가자.
에이, 쫓아오지 마.
어. 마, 일로 온나.
와, 저게 안 죽어?
죽여줘. 결과에, 결과에 죽여줘.
죽여줘? 한 번 더 크게 소리쳐봐.
죽여줘.
가자!
죽어줘가 아니었는데. 명령오류.
아, 진짜. 야, 일로 와.
살려주세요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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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
니 <laughs> 나만 아니면 돼.
재밌다.
끝났네?
응, 끝났어.